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음, 우리 집 다육이들은 어, 비를 다 맞췄어요. 비를 다 맞춰서 이제 말려야 되는 상황인데 뭐 이제 마르겠죠 뭐. 그래서 보면은 요게 굉장히 말랐었는데 어, 지금도 약간 말랑해요. 홍등이 이런 모습이고요. 요, 어, 아이시그린 삼형제 처음에도 크게 달랐었는데 화분을 옮기고 나니까 얘가 비를 맞았는지 얘가 엄청 더 커졌어요. 사이즈 차이가 확 나죠. 와, 얘도 좀 큰 데다 심어줄 거랬나? 사이즈가 아유, 어마하게 차이 나는데요. 와, 예쁘다. 아이시, 아이시그린이 자리를 잡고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와, 요거 파피스 로즈 철화. 요거는 아주 잘 순조롭게 잘 크는 것 같은데 이것도 적심한 아이인데 음, 저쪽에 있는 아이는 그렇게 좋지를 않아요. 음, 너무 예쁘게 잘 컸어요. 색감도 예쁘게 나타나고 있고요. 여름인데도 이 정도죠. 근데 약간은 얘가 까다로운 아이예요. 두, 우리가 두 개가 있는데 다 적심을 했거든요. 뿌리가 썩어서. 그러니까 막 순하게 뭐 키우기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그렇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가 처음에는 철화가 아니었었죠. 지금은 철화가 됐지만은 이렇게 원통으로, 이것도 원통이라서 동그래요. 요거는 루비도나. 루비도나가 하엽이 많이 생겨서 가운데 목대가 훤히 들여다 보이네요. 하엽으로 많이 생기고, 음, 물반응 딱딱해요. 요거 응애가 아직 남아 있어요. 조금씩 남아 있는 상태고, 그래도, 어, 색감이 여러 가지 색깔로 변하면서 잘 크네요. 다양하게 보여줘요, 색감을. 얘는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스텔라. 아, 열화 현상이 있더니 그게 많이 빠졌네요. 여기 굉장히 진하게 했었는데 많이 빠지고, 음, 비를 맞아서 그런지, 어, 건강해 보여요. 아주 딱딱해요. 스텔라 자구를 이렇게 키워냈다는 게 매일 봐도 신기합니다.
요거는 슈퍼클론. 슈퍼클론이 이렇게 커졌어요. 기존에 있던 이파리는 몇 개 안 남고 이렇게 많이 커졌답니다. 어우, 딱딱한 게 너무 멋있네요. 너무 멋있어요. 물은 아직까지는 이것처럼 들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멋진 포스입니다. 이거 슈퍼클론은 얼룩덜룩하게 물이 빠지질 않고 초록으로 빠져서 이쁜 것 같아요. 어떤 창은 막 얼룩덜룩해서 미운데 이건 안 그러네요. 멋지게 대품으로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연봉. 어, 비를 맞고 나더니 어, 많이 커지고 예뻐졌네요. 얼굴이 굉장히 작았었거든요. 요 잎장 하나가 변이가 생겼네요. 이상하게 나왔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상한 모양으로 생겼네요. 어쨌든 요것도 다 적심하고 합식한 애들이에요. 잘 크고 있어요. 그래도 미싱류, 매력 있는 미싱류. 비를 이렇게 맞았는데도 약간 요거 말랑해요. 이파리 자체는 딱딱한데 이렇게 건들면 좀 말랑하네요. 멋있어요. 요게 군생이 아닌데 똑바로 심었다고 했는데도 음, 목대들이 다 삐딱해요. 제가 아까 크면서 자기 크고 싶은 방향으로 커가지고 똑바로 되질 않더라고요. 이거 지지대를 해줬는데도 요거를 요것도 다시 해줬거든요. 삐뚤어졌길래 해줬답니다. 요게 장소가 넓으면은 그냥 크는 모양대로 놔도 되는데 이 장소가 거리되다 보니까 얘가 삐딱하면은 여기 하나는 못 놔요, 자리가. 그래서 어쨌든 똑바르게 <laughs> 자라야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꼿꼿하게 세워놓는 거죠. 미싱류가 너무 매력적이고 예쁩니다. 아, 이것도 비욘세 무지개금, 의외로 아주 멋지게 잘 크는 비욘세 무지개금이에요. 너무 예쁘죠? 잘 커요. 목대가 엄청 길어졌어요. 잘 자라고 색감도 이렇게 예뻐요. 여름인데도. 물론 금이니까 그렇지만 금도 여름이면 또 빠지는 애들이 있거든요. 방울복랑금은 여름이니까 빠지던데요. 이파리도 떨어지지만 이거는 이렇게 예쁘게 예쁘네요. 화면이 다 담지를 못해서 좀 아쉽지만 아주 예뻐요. 비욘세 무지개, 무지개 금이에요. 돌기가 나오네요. 여기 돌기가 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이파리에 돌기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뭐 나오면 할 수 없지만은 매끈한 애들을 좋아해요.
이런 모습으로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이거 수연이 적심한 건데, 적심해서, 아니 분갈이 했죠. 적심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분갈이만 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꽃대죠, 물론. 그죠? 얘도 연봉처럼 꽃대 아닌 척하고 나오는데 얘네들이 아주 사람을 헷갈리게 만들어요. 이거 보세요. 어디 꽃대 뭐 봉우리가 없잖아요. 그냥 일단 놔둬보는 거죠. 근데 분명 꽃대일 거예요. 수연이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아, 합, 다시 심어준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가 어휴, 엄청 실하죠. 어, 이제 좀 컸어요. 또 커서 여기 똑바로 이렇게 꽃다발처럼 심었는데 들쑥날쑥 해졌어요. 아주 멋지게 잘 크고 있어요. 이건 롱분에 심어줬거든요. 얼굴도 커지고 딱딱해지고 비 맞고 그렇습니다. 분갈이한 러블리로즈가 자리 잡고 잘 크고 있고요. 요것도 비를 맞추고 요게 하나가 이렇게 이파리가 무른 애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파리 몇 개 안 남은 거예요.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얘가 얘도 좀 그러네. 아우, 장마가 때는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물찬 이파리들이. 속에까지 썩지 않으면 다행이고요. 어쨌든 얘가 그대로 있더니 어, 로리타가 물찬 이파리가 생겼다는 거. 요거는 길바도 이게 또 각자 심어줘야 되는데 화분이 어, 작아서 크질 못해요. 얘는 이상하게 처음부터 안 자라더라고요. 얘 하나는. 다른 애들 이렇게 커가지고 오히려 쑥쑥 올라오는데 이것도 각자 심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아유, 어떻게 해야 되나. 아우, 너무 숫자가 많아서, 그쵸? 요거는 에보니, 이건 레드네일. 요것도 분갈이 하고서 이렇게 내다 놓은 것 같은데 바꿔놨나? 요거는 어, 제이드스타 분갈이 하고서 이렇게 놔뒀나 본데 가운데 이파리가 하나가 딱 생겼는데 혹시 자구는 아니겠죠? 중간에 이렇게 나오면 자구 같은데 어우, 이파리가 아주 물 반응이 좋네요. 역시 비 맞고 나면은 확실히 물 반응이 좋아요. 그냥 물 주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어요. 모닝듀. 모닝듀가 이제 아주 넓적해졌죠. 요건 색이 안 빠졌어요. 그래도 넓적해지고 이런 모습으로 넓적해졌어요. 동그랗게 말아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넓적해졌답니다. 요 세상에 예뻐지고 있어서 신기하죠. 물이 들고 있어요. 이 여름에 장마통에.
오렌지 멀로. 아우, 물 반응이 이렇게 있었던 적이 없던 오렌지 멀로가 딱딱하면서 물도 들고 다져지고 뭔 일이래요. 멀로들이 다져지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많이 키워봤잖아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애들 중에 하나예요. 지금은 예뻐지고 있고 다져지고 물도 들고 있답니다. 어휴, 사이즈도 어마어마하고 저게 이파리, 아랫이파리가 다 하엽이 지면서 동그랗게 말아 들어가 예쁘죠. 점점점 말아 들어가고 있어요. 까라솔. 까라솔 이파리가 거의 많이 떨어져 가지고 좀 허전하죠. 색감은 뭐 말도 못해. 아직까지는 색감은 뭐 빨갛고 예쁜데 이파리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런 모습으로 잘 있어요. 엉성해져 가지고 있답니다. 요 몬타니아도 물이 살짝 들고 있고요. 여기 있는 아, 러블리 로즈, 이건 얼굴이 엄청 크죠. 이것도 목대가 점점점 더 길어지고 있어요. 아, 분갈이 할 때 그것도, 이것도 분갈이 일 년이 넘었네. 분갈이 할 때 조금 더, 어, 깊이 심어줘도 돼요. 이런 애들은. 요 화분보다 처음부터 이제 중리마사 더 놓고 바로 얘를 넣어주면은 좀 깊이 들어가겠죠. 이런 모습으로 아주 멋있게 잘 크고 있어요. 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도 비 맞고 다더니 어우, 단단해졌네요. 굉장히 사이즈 커졌네요. 색감도 약간 더 들고요. 요거는 로즈가렛. 물 반응이 가에는 말랑하고 요 가에는 말랑해요. 가운데 단단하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 창 강조하는 거죠. 너무 싸니까, 싸고 이뻐서 이렇게 크답니다. 와서 좀 컸죠. 물도 더 들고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거는 롤리폴리. 롤리폴리는 사계절 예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가에 물이 이렇게 완전히 빠지질 않아요. 남아 있어 가지고 이렇게 예뻐요. 완전하게 초록색이 안 되고 이렇게 있어요. 가을 되면 완전 온통 이렇게 오렌지색이죠. 와, 예쁘죠? 이것도 오래됐을걸요? 이것도 이것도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요. 그러니까 요건 더 있어도 될 것 같고요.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요거는 버건. 버건도 어휴 딱딱해졌네요. 물고파더니 이것도 핑크색으로 물들더라고요. 얘가 진한 핑크에 가깝죠. 버건 모습이고요. 요거는 얘가 오는 비 다 맞았어요. 여기서. 그래가지고 상태가 안 좋아요. 얘가 이쪽에가 더, 이게 한 몸인데 이쪽이 제일 그래. 얘가 더 있는 대로 음, 벌어지고 무른 이파리도 많이 나왔어요. 얘가. 이게 살로예요. 그래서 이거는 빼놓지 않고 또 비 맞췄네요. 같이. 이쪽으로 옮겨놨거든요. 여기서 자꾸 물을 받아 먹어서. 근데 뭐 비 다 맞춘다고 이것도 같이 맞춰, 맞히니까는 완전 떡 벌어졌네요. 떡 벌어졌어. 병이 안 나면 다행인 거죠. 이거 비를 너무 맞았, 맞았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얘도 비를 맞았나 봐요. 그동안 맞고 이번에 마지막 비 또 다 맞고 아주 딱딱하고 벌어졌어요. 얘도 딱 오므러들었었는데 이렇게 벌어졌어요. 벤바디스. 어, 멋있네요. 그래도 화분에 꽉 찼어요. 얘도 비를 많이 맞았죠. 스타마크. 그래서 얼굴을 많이 키웠네요. 얼굴을 키워서 다행이고요. 물드는 건 가을에 물들면 되니까. 이런 모습으로 비를 다 맞췄다는 거. 햇빛이 쫙 드니까 어, 좀 붉은 빛이 더 감도네요. 햇빛에서 보니까. 이쪽도, 이쪽, 이, 이쪽에 있는 애들은 거의 그래도 조금은 이렇게 붉은 빛이 남아 있어요. 근데 이쪽은, 이쪽은 그렇지 않거든요. 조금 더 초록한 것 같아요. 굉장하죠. 어머, 햇빛이 드니까 아주 예쁘네요. 뭐 자기가 키우는 건 다 예쁘니까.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